안녕하세요. 양파님 채널의 양파님입니다. 오늘은 환절기부터 겨울까지, 그리고 요즘처럼 면역력이 떨어지기 쉬운 시기에 꼭 알아두면 좋은 차 한 가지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생강배 대추 차입니다. 이 차는 예로부터 몸을 따뜻하게 하고 기침과 감기를 다스리는데 도움을 준다고 알려져 왔는데요. 각 재료가 가진 효능을 알고 마시면 효과는 더욱 커질 수 있습니다. 먼저 생강입니다. 생강은 몸속 혈액순환을 촉진해 체온을 올려주는 대표적인 식재료입니다. 손발이 차거나 쉽게 감기에 걸리는 분들께 특히 좋고, 진저롤과 쇼가올 성분이 염증 완화와 면역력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소화를 돕고 속을 편안하게 해주기 때문에 더부룩함이나 메스꺼움이 있을 때도 효과적입니다. 다음은 배입니다. 배는 기관지를 촉촉하게 해주는 과일로 예로부터 기침과 가래 완화에 많이 사용돼 왔습니다. 루테올린 성분은 염증을 줄이는 데 도움을 주며 목이 칼칼하거나 쉰 목소리가 날 때 배를 끓여 마시면 한결 편안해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또한 배의 자연스러운 단맛은 설탕 없이도 차를 부드럽게 만들어줍니다. 마지막으로 대추입니다. 대추는 천연 보약이라 불릴 만큼 영양이 풍부한 식재료입니다. 비타민과 미네랄이 풍부해 피로 회복에 좋고 몸을 따뜻하게 해주면서도 마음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잠이 잘 오지 않거나 스트레스로 몸이 지쳐 있을 때 대추 차 한 잔은 큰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재료가 만나면 어떤 시너지가 생길까요? 생강이 몸을 데워주고 배가 기관지를 보호하며 대추가 면역력과 기력을 보강해주는 균형 잡힌 차가 완성됩니다. 특히 감기 초기 증상, 목 통증, 잔기침, 몸살 기운이 있을 때 생강배 대추차를 따뜻하게 마시면 몸이 서서히 풀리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만 주의하실 점도 있습니다. 생강은 열성이 강한 식재료이기 때문에 열이 많은 체질이거나 위장이 예민한 분들은 너무 진하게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하루 한두 잔 정도 따뜻하게 천천히 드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차를 끓일 때는 생강은 얇게 썰어 향만 우러나게 하고 배는 껍질째 넣어도 좋으며 대추는 반으로 갈라 씨를 제거하면 맛이 더욱 깔끔해집니다. 꿀은 불을 끈 뒤 마지막에 넣는 것이 좋습니다. 오늘도 몸을 먼저 챙기는 하루 되시길 바라며 따뜻한 차 한 잔으로 건강한 습관 만들어 보세요. 양파님 채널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